전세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는 어떠신가요? 많은 분들이 전세로 고민하시다가 지주택과 민간임대 아파트로 눈길을 돌리시는데요. 우선 천안역 더 브리즈 아파트의 내부 구조 보시면서 지주택과 민간임대 아파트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두어야 될 상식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토지 작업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토지 매입은 15% 정도만 해놓고 나머지는 토지 사용 동의서로 진행을 하며 나중에 평당 얼마씩 주겠다 해놓고 시간 지나면 토지 가격이 상승하여 매도자는 토지를 그 가격에 안 팔려고 하겠죠. 분양이 60%쯤 되어야 지역주택조합을 설립하고 인가받는데 6개월에서 1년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조합을 설립하고 계약자가 조합원이 되는 구조로서 지역주택조합보다 두세 단계 이상 사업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이며 비영리 조합 법인이며 토지계약 100%, 토지 사용 동의서 100% 완료되어 있어 그만큼 안정성이 높고 60% 계약 시 허그 보증으로 착공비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미 실제로 50% 이상 계약이 나온 상태로 사업 진행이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으며 특정 분양가를 인정해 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만 만약 천안 주변에 거주하시거나 천안 지역 주거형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자신있게 천안역 더 브리즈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아파트 문의가 아니더라도 부동산에 관한 고민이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천안부동산지기 대표번호로 전화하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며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 계속 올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름도 지나고 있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